건행.
영웅군 윙크 윙크 들어갑니다. 어딨죠 어딨죠 영웅군. 하나 둘 셋 앞에 찾았다. 아, 가식적인 모습.
영웅이 바뀌었어요.
예.
생각만 했는데. 아, 빛이 나네요. 오, 엄청 무겁구나. 아, 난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가지고.
아,
어펜저스. 너무 감동이었어.
안 보이는 상황. 자, 정답. 아,
올림픽 끝나면 라식해야지.
편안하게 달랜다. 자, 희재 뭐라?
어떤 날은 잘 맞았다가 해도지!
거의 왔어요.
<laughs> 맞아, 저 마음이야.
저 빨리.
긴장을 안 하냐는 질문에 뭐 딱히 긴장을 안 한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저 마인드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네. 네.
인터뷰도 되게 화제가 됐었는데. 야, 한 번에!
자, 일단은 다음 라운드 진출. 자,
쏠 수 있어?
네네.
선수는 선수예요.
아, 그러네. 하나, 셋, 넷, 셋, 넷, 네 번만에. 야.
마음이 편한데 얼마나 부담스러우실 거야.
임영웅 도전합니다. 윅인가요? 존 윅, 키아누 리브스. 오, 오, 새로운 기법이에요. 야. 스타트. 실패. 실패. 오, 실패. 오, 게 아니, 인형 주는 데가 아니에요. 왜 그래요?
안 나왔어.
이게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웃기냐.
예.
몇 센치 위로.
아, 진짜?
지금도.
지금도?
준비.
네.
오케이, 해보자.
갑니다.
자동차.
아, 이게 뭐예요?
버스 한 대.
소주 한 잔.
버세요나야 거기 잘 지내니.
빨빨빨빨.
가만 없어 고양이.
시작.
네가 산
오케이. 태양을 피하는 방법.
오케이.
선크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김.
어때야 이게 올라올까?
뜨거워. 지렁이.
요거 뭐예요? 요거.
갈매기 사랑. 입술, 붉은 입술.
오케이.
내 입술에 커피잔을 갖다 대.
내 입술 따뜻한 커피.
문제 얼마 남았습니다. 자, 어려운 거예요?
검.
아! 스파르타쿠스. 저 밑에 뭐
진화했어.
아니 그런 뭔가 감이 잡힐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예요? 좀 꽤 썼어요. 시간이 꽤 썼고. 야, 탑5 이기겠는데?
그림 그냥 펜으로 그리듯이 그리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나모나.
팬시트 전원에게 드립니다.
야, 뒷발로 그치 완전 까이겠다.
뒷발로 맞지?
야.
2,000원. 야, 세게 들어갔어요. 2,000원 세게 들어갔어요.
우리의 실력을 확실히 보여줘.
붙었다, 붙었다. 살짝 막아주고.
가자.
갑니다. 얼굴은 사슴, 몸은
끝내주세요, 형. 끝내줘.
아, 명승부, 명승부.
잘했어요. 잘했어요. 명승부였습니다.
아, 진짜?
것이 총 한 4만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 그 개인전을 받아봅니다. 자, 2,000원.
오!
자,
사격 선수가 총소리에.
총소리에
남자답게!
장민호 선수가
신경전.
간당간당한 게 재밌. 건행!
영웅군 윙크 윙크 들어갑니다. 어딨죠, 어딨죠, 영웅군. 하나, 둘, 셋 앞에 찾았다. 아, 바뀌었어요.
영이 바꿨어요.
가식적인 모습. 예.
생각만 했는데 너무 감동이었어. 똥이 뭐야, 똥. 똥이라 그래야지.
영으로 불려졌다는데 인기 폭발이었대요.
초코 오빠.
왜 초코 좀 정확히.
초코 오빠. 니규?
네.
너무 너무 미남이시다 진짜. 피부가 딱 이쪽이에요. 느낌이.
맞아, 맞아.
아,
진짜 가족도 너무 좋아하고 했는데 저는
어머 어머.
네, 오상욱 선수 제일 좋아합니다.
아, 너무 웃기다. 자,
우리 영웅이라고.
어머니는 아, 어머니 영웅이.
아, 우리 영웅이.
잘 나가다가 건강하세요, 건행.
건해.
고향 자주 가는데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유도. 자, 둘.
뭐라고 했어요? <laughs> 아니. 아, 뭘 했구나.
노력 많이 했습니다. 노력 많이 했어요.
아, 진짜.
길다 보니까 스톱을 거는 거예요.
네.
맨들은 안 돼요. 예. 정답이 없습니다.
뭐야?
없네.
아, 진짜?
자, 흐릅니다.
제가 이제 근데 이제 주니어를 졸업하고 시니어절에 첫 무대를 나갔는데
주니어 1위. 네네. 예. 아. 그 뭔가 한번 본인과 비교해서 생각해도 되고요. 자, 강아지. 그래서
네. 우종이. 웅순이.
웅순이. 아이고.
그리고 훈련할 때 이제
하트. 아, 여심을 사로잡는 본인만의 비법.
오, 떨려. 오, 떨려. 영웅군 윙크 윙크 들어갑니다. 어딨죠, 어딨죠, 영웅군. 하나, 둘, 셋 앞에 찾았다. 아,
항상 과일이랑 과도를 갖고 다니셔야 돼요.
아. 요즘 CF를 뭐 이렇게 대사를 하거나 뭐 네.
조신하거나 이런 모습을. 근데 저는 오히려
그댄 편히 걸어가요.
마지막, 마지막.
숨김없이 다 보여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임영웅, 아, 예의 바른 모습. 준호님,
영이 바꿨어요.
바뀌었어요.
가식적인 모습. 예.
생각만 했는데?
하고 땡땡하고.
건강하고 노력하는 모습.
어떻게 나와 있어요?
완전 찐팬이시구나.
노래도 잘하고.
사는 게 다 그런 거죠. 삼각김밥
야, 저는 아주
오, 그럴싸하다.
습관이 기억이
아, 나도 그랬는데.
너 소고기.
나 소고기였어.
이런, 네, 그래서 살생을 하지 않는다.
아. 중이라고 봐주는 거 없어.
봐주는 거 없습니다. 준비!
야, 이게 진짜 말이 돼? 그러니까.
정동원 위험하다! 정동원, 정동원!
한판!
아, 한 판으로 물러납니다. 내가 금메달이다.
야.
좋습니다. 김정은 선수 안 보이는 상황. 자, 정답! 불러서 남주다 뽕숭아.